넷째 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이 성경은 우리가 사랑할 때 율법 전체를 지킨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에서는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지킨 것이다.
예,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 6계명에 대해서 얘기한 이후에
이 모든 계명과 다른 모든 계명은 한 가지 원칙으로 요약되어 있다.
예, 그것은 무엇인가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랑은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것이 곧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의 기억절이죠. 사랑하는 자는 모든 율법을 다 완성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공평, 우리 공의죠, 공의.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자비, 사랑, 그리고 믿음이라고 말씀하셨고, 이러한 가르침 중에서도 하나님의 이 구원의 뜻과 공의로우심이 가장 잘 드러나는 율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네 번째 계명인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우리가 애굽 땅 종제된 땅에서 우리를 어떻게 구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고 있죠. 또 창조시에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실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안식일이고, 또 우리가 애굽 땅 종되었을 때 죄와 노예 상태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어떻게 구속하신 구속의 기쁨 나타내는 것이 무엇이다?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주님께서는 우리가 안식일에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사야서 58장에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사야 58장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랑의 실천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굶주린 자에게 무엇을 해주라? 양식을 나눠주고 집이 없는 사람들을 맞아들이기를 원하신다는 이사야 58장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 58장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58장 6절, 10절에서 14절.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주린 자에게서 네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대대로 무너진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대로를 수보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거룩한 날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거룩한 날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에는 우리의 이웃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흉악의 결박을 풀어줘야 되고 멍에의 줄을 끌려줘야 되고 압제당하는 자가 있으면 자유하게 하고 모든 멍에가 있는 사람들은 끊어주는 안식일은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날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또 안식일은 우리를 창조하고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랑이 가득 찬 이 안식일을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일곱 번째마다 돌아오는 이 안식일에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누리고 또 사랑하는 우리 이웃을 위해서 그들을 도와주는 이런 안식일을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마음에 기록하라. 하나님의 율법이 마음에 기록되면 그것은 순수하고 거룩한 삶으로 드러날 것이다. 하나님의 계명은 죽은 문자가 아니다. 그것은 영과 생명이며 상상력과 생각까지도 그리스도의 뜻에 복종하게 한다. 계명이 기록된 마음은 온 힘을 다해 지켜야 한다. 왜냐하면 거기에서 생명의 근원이 나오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모든 사람은 악의 모습마저 피하려고 할 것이다. 그렇게 하도록 강요받기 때문이 아니라 참된 모본을 따르고 마음에 기록된 율법에 어긋나는 모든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만하지 않고 오직 그들을 죄와 불순함에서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인 하나님을 신뢰할 것이다. 그들을 둘러싼 분위기는 순수하며 그들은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영혼을 타락시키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공의롭게 행하고 자비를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행하는 것을 기뻐한다.
하나님께 신실한 것은 단순히 율법 조문을 어기지 않는 것만 아니라 정의와 자비를 성실히 증진하는 사랑의 행위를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을 포함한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 하나님의 율법은 바로 그 본질상으로 불변이다. 그것은 율법의 창시자이신 하나님의 뜻과 품성을 나타낸다. 하나님이 사랑이심으로 그분의 율법도 사랑이다. 율법의 두 가지 큰 원칙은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사람에 대한 사랑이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하나님의 품성은 의와 진리이며 그의 율법의 본질도 마찬가지이다. 시편 기자는 주의 법은 진리로소이다. 주의 모든 계명이 의로우시니이다 라고 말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행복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채워주신 소중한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것을 닮기에 부족한 종에게 은혜를 주셔서 귀한 뜻이 주위에 나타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